안녕하세요. D - Yoon TV입니다. 네, 재미있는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네, 오늘 할 게임은 어몽어스인데요. 네, impostor가 될지 크루원이 될지 보겠습니다. 크루원이네요. 크루원은 너무 많아요. 랄랄랄라. 네, 제가 마지막까지 살아남기를 보여주겠습니다. 일단 미션 좀 해야죠. 아, 전기실을 가야 되네. 관리실은 가면 안 되나? 하여튼 전기실 <gasps> 죽었다! <gasps> 벌써 impostor가 죽었어요. 어, 송주도 죽었네? 에휴. 네, 이번 튜프는 스킵 갑니다. 아니에요. 기아 가이하고 가자부터 찍어버려. 네, 제가 일단 사냥꾼이 보내는데요. 아, 진짜. 나 의문실 확실히 있으면 사람 많았을 텐데. 기아 가이하고 가자. 네, 아직 초가 너무 많이 남았으니까요. 나 혼자 이유 없었음. 킵, 기억. 튜프했고, 튜프했고, 스킵. 나 확보로 3. CCTV실이 그런데 어디죠? 오케이. 아, 그런데 skip vote가 너무 많은데요? 기아 가야고 가자보다. 스킵 좀 하지 말라니까. 네, 3명이니까요. 살짝 위험하죠, 이거. 기아 가을 가자.
오늘 영화 갈 때.
9, 9, 7, 2, 2. 좋았어. 아, 죽었다. 어, 졌네요. 봐봐, 기아가 거졌잖아. 봐봐, 내 말 좀 믿지. 기아 가을 야구 가자잖아. 어. 아, 초록 싫어. 민트가 좋아. 네, 파랑이면 전 민트가 좋아요. 언제 시작하노? 어, 여기 외국 사람들도 꽤 있네요. 너네들 어떻게 채팅하려고 그러냐?
많이 바꾸네. 아, 나 파랑 좀 뺏어가면 안 돼? 파랑은 못 뺏어가네. 잉. 파랑 주세요. 알겠어. 후후. 한국어를 쓰란 말이야. 알겠어. 아니, 킥킥킥. 너 말고 빨리 기억해. 아니, 빨리 시작이나 해요. 5, 4. 아무도 나가지 말고 들어오지 마. 2, 1, 시작. Impostor 되라. Impostor, impostor, 아크로. Impostor나 찾아보자. 나는 관리실 지도에 가 있으려나. 아, 이거 하기도 어려운데. 아, 핑크. 너 왜 눌렀어? 근거도 없잖아. 핑크야, 제발. 일단 하양 눌러봐야. 아, 여긴 투표 시간이 더 길어. 오, 그래도 투표는 빨랑빨랑하네. 아직. 근데 빨리 하네요, 그래도. 3명 빨리 해. 안 그러면 우리가 99초를 기다려야 되니까. 제발. 빨랑. 빨랑 투표해라. 빨랑빨랑 투표해. 빨랑빨랑 투표해. 노랑! 노랑아. 노랑아, 차버려. 에휴, 못하네. 킥. 오케이. 투표 건너뛰고요. 누구야? 노랑이야? 노랑스. 저 하양 왠지 기분이 나쁘다, 저 하양. 나는 아무튼 저 파랑 뭔가가 이상하다. 아, 파랑 나쁠 것 같다, 왠지. 여기 많으니까 빨리 지금 해야 돼요. 통신실에서 어쩌라는 거야.
된 거야? 파손됐다고? 알겠어. 옆에 것부터 고쳐줄게. 응? 고쳤네? 너네들이. 좋았어. 난 딴 거나 하러 갈게. 무기고로 가야지. 식당을 통해서 무기고로. 어? 여기서 어차피 해야 되네. 아, 실패했다. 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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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. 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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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. 평, 평. 평. 오케이. 됐어. 이제 소행성 파괴했고, 산소, 산소 어디 있어? 산소. 산소, 죽었다. 하영이야, 왜 죽었어? 아, 이거 너무 긴데. 검정이야? 그래, 바로 검정이 표 가자. 빨랑빨랑 하자, 투표. 3명 남았네. 스킵 하자. 일단 스킵 하자라고 쓰고요. 네, 저는 이미 했지만. 진짜로? 2명이나 죽었어? 바로 2kill 간 거야? 와, impostor 장난이 아니네. AIQ? 이 사람이 살짝 의심스럽기도 하다. 후후후, 얘가 투표했습니다. 2명 남았네. 2명이 누구인지를 알아야지. 큐큐 토킹 너지? 제가 누구한테 투표를 걸었죠? 오케이, 끝. 누가 나가지나요? 에이, 안 나가지네. 아무튼 나는 전기실, 아, 전기실 무서운데. 뭔지 알고. 여긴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고요. 저쪽으로 가야겠네. 가는데 좀 걸리네요. 보호막 제어실로 좀 가야겠다. 문 닫았다. 문 닫았어. 이대로 죽는 건가? 저 빨강이 살짝 기분 나쁘지 않나? 네, 일단 식당으로 왔어요. 보호막 제어실. 아, 초록아 왜 눌렀니? 너 근거 있어? 없잖아.
참 시간 좀 잘 끈다. 저도 투표하면 되네요. 투표해봐요. <gasps> 제가 저한테 했어요. 아, 이러면 잘못 투표했다. 내가 왜 나한테 했지? 이런 들킬 게 뻔해요. 왠지 키우키우기 계속 썼는데 우리는 안 보이니까 짜증나서 나간 것 같은데요. 잠깐만. AI 2 살짝 의심스럽다. 네, 2kill은 거의 불가능한 게 30초 동안 그게 있거든요. 못 죽이는 거. 아, 핑크 왜 안 해? 핑크 양심껏 투표해. 아, 빨리 해주세요, 핑크. 아, 30초 시간을 끄네. 핑크, 제발. 핑크야. 결국엔 시간 다 날라가네요. 네, 9, 8, 7, 6, 5. 설마 1초에 하려고 하는 건 아니지? 2, 1. 핑크, 나중에 했네. 아무도 탈출하지 않았습니다. 다행이다. 왠지 핑크일 것 같다. 산소 고갈. 산소 고갈 건거 같은데요? 피그? 3, 7, 8, 2. 오케이. 빨리 산소 고갈로 가야 되는데. 산소 고갈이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? 했다. 누군가가 해줬네. 보호막 제어. 나 해야겠다. 어떻게 하는 거죠? 빠르게 터치하면 되는 거야? 아니잖아. 어떻게?
좋았어. 쉴드 준비했고 이제 어디로 가볼까? 너 거기서 뭐해? 네, 여기 됐고요. 아, 관리실 안 해도 되고. 좋냐? 아, 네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